기상경보, 초고대형 태풍 풍엉, 필리핀 상륙, 동아시아 공포의 폭풍 전조. 십일월 필리핀을 뒤흔든 거대한 괴물, 길이 약 천오백 킬로미터, 남북으로 길게 뻗은 섬나라 전역이 카테고리 사 등급 초강력 태풍 이십육 호 풍엉, 풍헝 다 텅광등원의 포효 아래 있습니다. 이번 태풍의 중심 최대 순간 풍속은 초속 칠십 미터, 강풍 반경은 천 킬로미터 이상, 일부 구간에서는 천이백 킬로미터에 달하며 사실상 한반도 전역을 덮을 수 있는 규모입니다. 루손섬 케손시티를 관통하며 수도 마닐라까지 직격, 이미 필리핀은 재난의 소용돌이에 휘말렸습니다. 필리핀 연쇄 참사. 불과 며칠 전 태풍 이십오 호 갈매기가 중부 필리핀을 휩쓸어 막대한 피해를 남긴 상황에서 풍엉이 또다시 상륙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태풍은 갈매기보다 한 단계 더 강력하며 올가을 최악의 재앙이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폭발적 발달의 비밀. 풍엉이 이토록 빠르게 초강력으로 성장한 이유는 세 가지. 뜨거운 바다, 남서태평양 수온 이십팔 도에서 삼십 도, 바다의 에너지를 흡수하며 카테고리 사로 급강화. 균형 잡힌 연직 바람, 상층과 하층 풍속 차이가 거의 없어 완벽한 소용돌이 구조 유지. 빠른 이동 속도, 한 곳에 머물지 않고 뜨거운 해수위를 질주, 세력 약화 방지. 대만 통과 남중국해 진입 전망. 풍엉은 곧 대만 남부를 향해 북상 중이며 중앙산맥의 삼천 미터급 산악지형에 부딪혀 카테고리 이 수준으로 잠시 약화될 전망입니다. 이후 남중국해로 향하지만 북쪽의 한기 장벽과 서쪽 대륙 고기압으로 인해 북상은 제한될 것으로 보이며 중국 남부 해안 혹은 베트남 북부를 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필리핀 피해 상황. 현지 언론 보도에 따르면 전국 열 개 주 전력망 붕괴, 마닐라 일대 통신 두절, 산사태와 홍수 속출, 수만 명 이재민 발생, 수천 채 주택 파손, 농경지 침수 및 어선 전복. 주민들은 이제 피할 곳도 조차 없다며 절망감을 호소합니다. 이십오 호 갈매기 피해 복구가 끝나기도 전에 또다시 폭풍이 덮쳤습니다. 한반도와 동아시아의 기후 충격. 풍엉의 북상과 동시에 서고 동저 겨울기압 배치가 강화, 한반도 상공으로 차가운 북서 윤풍 유입. 전국 아침 기온 영상 일에서 삼 도, 내륙 일부 영하권 예상. 남해안과 제주 남쪽 먼바다 파고 오 미터 이상. 동해안은 강한 북동풍과 초기 대설 가능성. 풍엉 이 호에는 오호츠크해 부근에서 폭탄 저기압이 발달하며 동해안과 일본 북부, 한반도 동해안의 강풍과 높은 파도, 돌풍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위성으로 투척된 풍엉의 괴력, 십일월 구일 오후 네 시 삼십 분. 위성 영상에서 강풍권 지름 약 천이백 킬로미터, 태풍의 눈 아이는 뚜렷한 원형 구조 유지, 해면 기압 구백오십 헥타파스칼 이하. 선박운항은 초속 육십 미터 돌풍과 거대한 파도에 노출돼 있으며 대만과 남중국해 주변 해역은 생존 경계지역으로 지정될 수준입니다.
전문가 경고, 서울대 한기철 교수. 올해는 해수면 온도가 일에서 이 도 높아 늦가을 태풍이 초강력 세력으로 유지되는 이례적 현상이 반복. 늦가을 태풍 북상은 더 이상 예외가 아니며 폭탄저기압, 돌풍, 집중호우가 반복되는 패턴이 정착되고 있다. 향후 전망 요약. 십일월에서 십이일 대만 통과 후 남중국해 진입, 세력 약화. 십일월에서 십오일 한반도 남해상 간접 영향, 높은 파도, 강풍. 십일월 십육일 이후 시베리아 고기압 확장, 전국 맑으나 한파 수준 추이, 강원 산간 첫눈 가능성. 풍엉의 마지막 흔적은 단순한 태풍 소멸이 아닌 초겨울 급격한 기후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초대형 태풍 풍엉, 카테고리 사 중심 풍속 칠십 미터 퍼 세크. 필리핀 루손 삼상륙, 마닐라 피해 극심, 대만 통과 후 남중국해 진입, 북상 제한. 한반도 직접 영향 없음, 그러나 한기 확산, 입동 한파 가능. 폭탄저기압 발달로 동해안 거센 바람, 높은 파도 예상.
남중국해 진입 후 풍엉의 마지막 분노. 대만을 스치듯 지나간 풍엉은 남중국해로 진입하지만 여전히 잠재적 재앙의 씨앗을 품고 있습니다. 중심기압 구백사십오 헥토파스칼에서 구백육십 헥토파스칼로 완만히 상승하며 세력은 다소 약화되지만 중심 부근 강풍은 초속 사십오에서 오십 미터 유지. 주변 해역 선박과 어선, 해양 구조물은 여전히 치명적 위험에 노출. 풍엉의 이동 경로는 북쪽 한기 장벽과 서쪽 대륙 고기압 충돌로 북상 불가, 남쪽 서쪽 방향으로 변할 가능성 높음. 중국 남부 해안, 베트남 북부 지역은 또 다른 피해 가능권으로 분류되며 현지 주민과 당국은 전례 없는 긴장 상태에 돌입했습니다. 필리핀, 초유의 인프라 붕괴와 인간적 재난. 풍엉이 필리핀 루손섬을 휩쓸면서 남긴 상처는 막대합니다. 전력망 붕괴, 수도권 통신 두절, 도로 유실과 산사태로 일부 지역 완전 고립, 농경지 침수, 어선 전복으로 경제적 피해 눈덩이, 수만 명 이재민 발생, 수천 가구 주택 파손. 주민들은 이제 피할 곳조차 없다며 절망, 일부 지역에서는 구호품 확보조차 어려운 상황입니다. 재난당국은 긴급 구호 인력을 루손섬 북부, 중부 지역에 집중 투입했지만 피해 규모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반도, 직접 영향은 없지만 입동 한파 경고. 풍엉은 한반도에 직접 상륙하지 않지만 남쪽 해상과 북쪽 한기 확산으로 급격한 기온 하강을 유발할 전망입니다. 전국 아침 기온 영상 일, 이, 삼 도, 내륙 일부 영하권. 남해안과 제주 남쪽 먼바다, 강풍과 파고 오 미터 이상. 동해안 강한 북동풍과 초기 대설 가능성. 태풍이 남긴 잔류 수증기와 북쪽 한기 충돌로 십일월 중순 한반도 주변의 폭풍성 비구름, 돌풍, 급격한 기온차가 발생할 가능성 큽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주 후반부터 다음 주 초까지 남쪽은 폭풍, 북쪽은 한파가 동시에 나타나 극단적 기상 시나리오가 전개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폭탄 저기압, 동아시아 날씨의 또 다른 변수. 풍엉이 소멸한 이후에도 동아시아는 안정을 찾지 못합니다. 오호츠크해 부근에서 폭탄 저기압 발달, 일본 북부와 한반도 동해안 중심 돌풍과 강풍 발생 가능. 동해안 초기 대설 신호 포착, 강원 영동 지역 급격한 기온 하강과 눈 가능성. 이번 사건은 단순한 태풍이 아닌 남쪽 폭풍과 북쪽 한파가 동시에 작용하는 초극단 기상 시나리오입니다. 위성 영상으로 보여진 풍엉의 괴력, 강풍 관지름 약 이천이백 킬로미터, 한반도 전역을 덮을 수 있는 규모. 태풍눈, 아이, 뚜렷한 원형 구조 유지. 상층권 강력 인적외선 반사 패턴, 여전히 활발한 상승 기류. 중심부 반경 오백 킬로미터 내 해면기압 구백오십 헥토파스칼 이하. 해상 위험 등급 최고 수준, 선박과 항만 안전사고 주의 필요. 결론, 남쪽은 폭풍, 북쪽은 한파, 극단의 기상 충격. 남쪽 해상, 초대형 태풍 풍엉의 마지막 여파, 높은 파도와 강풍 지속. 북쪽 육지, 한기 확산으로 급격한 기온 하강, 입동 한파 수준 가능. 동해안, 폭탄 저기압과 돌풍, 대설 초기 신호. 내륙, 강한 바람과 국지적 폭우, 기온 격차 이십 도 이상. 이번 사건은 다 늦가을 태풍 플러스 한기 플러스 폭탄 저기압이 동시에 작용하는 드문 기후 충격으로 동아시아 전역에 전례 없는 긴장과 재난 가능성을 남기고 있습니다. 남중국해, 풍엉의 마지막 움직임과 변수. 풍엉은 대만을 스치고 남중국해로 진입하지만 여전히 주변 해역에는 치명적 위험이 남아 있습니다. 중심기압은 구백육십 헥토파스칼 수준, 중심 근처에서는 여전히 초속 사십오에서 오십 미터 강풍 유지. 이동 속도는 점차 느려지며 해상에서는 거대한 파도와 돌풍 발생 가능. 북쪽 한기 장벽과 서쪽 대륙 고기압 충돌로 북상 불가, 방향 전환 가능성 높음. 중국 남부 해안, 베트남 북부 지역은 또 다른 피해 가능권으로 분류되며 현지 주민과 당국은 전례 없는 긴장 상태에 돌입했습니다. 필리핀, 복구 중 또 한 번의 재난. 루손섬을 휩쓸고 지나간 풍엉의 흔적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전력망 붕괴, 수도권 통신 마비, 도로 유실 산사태 속출, 일부 지역 완전 고립. 농경지 침수, 어선 전복으로 경제적 피해 눈덩이. 수만 명 이재민 발생, 수천 가구 주택 파손. 주민들은 이제 피할 곳조차 없다며 호소하고 있으며 현지 재난당국은 긴급 구호 인력을 투입했지만 피해 규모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반도 입동 한파 대비 경보. 태풍이 직접 상륙하지는 않지만 남쪽 해상과 북쪽 한기의 충돌로 한반도는 급격한 기온 하강에 직면합니다. 전국 아침 기온 영상 일, 이, 삼 도, 일부 내륙 영하권, 남해안과 제주 남쪽 먼바다, 강풍과 파고 오 미터 이상.
동해안 강한 북동풍과 초기 대설 가능성. 태풍이 남긴 잔류 수증기와 북쪽 한기 만나면 급격한 기온차 이십 도 이상, 폭풍성 비구름과 돌풍 발생 가능성 높습니다. 폭탄 저기압, 동아시아 날씨 또 다른 변수. 풍엉이 세려진 이후에도 동아시아는 평온하지 않습니다. 오호츠크해 부근에서 폭탄 저기압 발달, 일본 북부 한반도 동해안 강풍과 높은 파고 발생 가능. 강원 영동 지역 초기 대설 신호 포착. 이번 현상은 단순 태풍이 아닌 남쪽 폭풍과 북쪽 한파가 동시에 작용하는 초극단 기상 시나리오입니다. 위성 영상으로 확인된 풍엉의 괴력, 강풍 권지름 약 일, 이천이백 킬로미터, 한반도 전역을 덮을 수 있는 규모, 태풍눈 아이 뚜렷한 원형구조 유지, 상층권 강력 인적예산 반사 패턴 여전히 활발한 상승기류, 중심부 반경 오백 킬로미터 내 해면기압 구백오십 헥토파스칼 이하, 해상위험 등급 최고 수준, 선박과 항만 안전사고 주의 필요. 전문가 경고, 서울대 함기철 교수, 올해 해수면 온도 일, 이 도 높아 늦가을 태풍이 초강력 세력 유지, 늦가을 태풍 북상은 더 이상 예외가 아니며 폭탄 저기압과 돌풍, 집중호우 패턴 정착. 기상청은 이번 주 후반부터 다음 주 초까지 남쪽은 폭풍, 북쪽은 한파가 동시에 나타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향후 전망 요점, 기간, 예상 현상. 십일월 십일에서 십이일 태풍 풍엉, 대만을 통과 후 남중국해 진입, 세력 약화. 십일월 십삼에서 십오일 한반도 남상의 강점 영향, 높은 파도와 강풍, 남반지역 주의. 십일월 십육일 이후 시베리아 고기압 확장, 전국 말쯤은 한파 수준 추위, 강원 산간 첫눈. 풍엉이 남긴 잔류 수증기와 북쪽 한기 패턴이 만나면 급격한 기온차 이십 도 이상, 폭풍성 비구름과 돌풍 발생 가능성 높습니다. 풍엉의 마지막 형적은 단순한 태풍 소멸이 아니라 초겨울로 넘어가는 급격한 기후 전환점이 절망입니다.